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위령의 날 강론을 들어봅시다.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희망은 우리를 끌어당기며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나는 저 건너편을 볼 수 없지만 희망은 우리를 생명과 영원한 기쁨으로 이끄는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어떤 희망을 신앙인은 지니게 되었을까요? 요한복음 14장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러 간다고 말하였겠느냐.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이것이 우리 희망입니다. 일상의 고통을 매일의 소임으로 받아들이며 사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늘나라로 가자고 하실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지금 소임을 수행하느라 살아있는 이 시간이 힘들고 어렵고 예수님께서 데리러 오시기를 기다리며 살아야 올바른 신앙인의 삶입니다. 복된 희망을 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나이다 라는 기도문이 이 뜻입니다. 미사 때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희망이 무엇인지 희미하다면 빈말의 기도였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지금의 삶은 힘들고 피곤하고 지칩니다. 비유를 들어봅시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신랑이 늦어지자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하늘나라를 기다리는 것은 힘듭니다. 그러나 희망이기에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에 꼭 필요한 것이 기름입니다. 실천 없는 기다림, 기도 없는 기다림, 고해성사를 멀리하고 죄 중에 있는 것은 기름이 떨어지는 원인입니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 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지금 그 준비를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빨리 고해성사로 씻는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희망으로 기도하며 매일의 고통과 불편함을 죄인들의 회개와 세계 평화와 연옥 영혼들을 위해 봉헌하는 사람이 기름을 매일매일 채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삶은 단단히 결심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하느님께 청해서 하느님의 선물을 받을 때 가능한 일이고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는 결코 이 희망을 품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희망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을 나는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기도하고 성사를 보는 사람은 예수님에게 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물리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희망의 목적입니다. 예수님께 가는 것입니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왔다. 희망 안에서 산다는 것은 밧줄을 꽉 붙잡고 그 닻이 하늘나라에 있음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닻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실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세상을 떠난 수많은 형제 자매를 생각하며 우리는 묘지를 바라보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욥처럼 되뇌어 봅시다. 나는 알고 있다네. 나의 구원자께서 살아계심을. 그분께서는 마침내 먼지 위에서 일어서시리라. 내 살갗이 이토록 벗겨진 뒤에라도 내 몸으로 나는 하느님을 보리라. 이것이 희망이 주는 힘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 희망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0년 신학원에서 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강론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를 돋우어 주시네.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 이 삶은 우리가 예수님께 다가가 예수님께 기도할 때 누릴 수 있는 행복입니다. 시편 23장에 주님은 나의 목자라는 시편의 말씀을 잘 간직하고 살아가도록 합시다.